스포츠조선 조윤선 기자, 일 퍼센트 위 우정, 속 역대급 상극 우정. 멤버 김희철 주진우가 재회의 시즌 이를 버라이어티하게 장식한다. 매회 극과 극 우정 만들기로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일 퍼센트 위 우정, 연출 손자연, 은 구십구 퍼센트 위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일 퍼센트 위 우정을 만드는 리얼리티 예능. 한편 오는 구일 토 일 퍼센트 위 우정 시즌 일 위 종영을 앞두고 역대급 우정 멤버 안정환 김희철 주진우 배정남 한현민이 총 출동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와 기대를 모으고 있다. 특히 첫 회에서 역대급 상극 케미로 안방극장의 화제를 모은 김희철 주진우가 재회의 첫 회를 능 가하는 화끈하고 예측불허한 입담으로 현장을 들썩거리게 만들었다고 전해져 관심을 집중시킨다. 주진우는 파란만장한 근황을 전해 이목을 집중시켰다. 주진우는 요즘 여유로운 삶을 지내고 있다 고 전하면서도 어제는 재판을 받고 왔다 며 당최 가늠할 수 없는 굴곡진 인생사로 김희철을 멘붕케 만들었다. 더욱이 주진우는 내 인생의 재판은 생활이고 소송은 오래된 친구 같은 존재라 며 아무렇지 않은 듯 폭탄 발언을 연이어 김희철의 동공지진을 유발시켰다고. 무엇보다 주진우는 이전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정치적 발언뿐만 아니라 다가온 선거에 맞춰 투표 장려 강좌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결국 김희철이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을 정도였다는 전언이다. 이에 연예계 대표, 예측불가 캐릭터, 김희철과 그를 뛰어넘는 문제적 기자 주진우의 버라이어티한 재회가 담길 본 방송의 기대가 수직 상승된다. 서로 상반된 두 사람이 만나 함께 하루를 보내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고 우정을 쌓아가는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일 퍼센트 위 우정은 오는 구일 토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마지막 회가 방송된다. 에스유피알이엠이제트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에스.